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왔어요. 오늘도. 이번 주는 좀 스무스하게 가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11일 동안 할 만큼 해드렸어. 저는 <laughs> 진짜로 한 달치 그냥 할 만큼 해드렸는데, 오늘 좀 시간이 없네요. 지금 5시야. 지금 제가 이 배당을 살펴보고 1시간 반 봤어요. 57경기 전체를. 근데 흐름, 그래, 흐름이라는 말이 있는데, 요 흐름이 지난번 인터 월요일날 경기부터 시작이 됐어, 이제. 근데 다행히 연말보단 낫다. 저는 그냥 제가 판단하기에 연말보다 낫고, 2부, 그거 English 그거, 챔피언십인가 뭐식인가 하여튼 그거, 그리고 챔스 있었고, 유로파 있었고, 이렇게 있었죠. 지금 2부 제가 지난주에 배당만 설명드렸는데 그대로 다 났어, 이거. <laughs> 사고 날 거 다 났지. 그리고 인터도 1대1로 무로 가다가 극장골 한 골 넣어서 1대2 햄무가 나온 것 뿐이다. 저는 이거 그냥 돈 버린다고 생각하고 배팅을 했는데 돈이 버려지지 않더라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냥 돈이 또 들어왔어. 몇만 원이라도. 전 진짜 10만 원 갔어요. 그날은 10만 원 갔고 고시래가 안 됐기 때문에 오늘 고시래를 좀 해야 되냐. 오늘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거 전체가 하여튼 다 지금 사고의 흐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5경기 제가 총평을 빠르게 해드리죠. 요거 사고, <laughs> 요거 승무패 다 있는 사고. 이거 진짜 승무패 다 있는 경기 이거. 이거 지금 그런 상황이고, 라치오 이거 완벽한 사고지. 이거 <laughs> 사고다. 그리고 베티스만 좀 정상적인 배당이야. 이거는 배당인데 이것도 배당으로 봤을 때 세모야. 이거 랑스 이것도 이건 사고는 아닌데 좀 아리까리한 느낌이 있는데 좀 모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야. 지금 이런 느낌이고, 제가 오늘 잔소리 들을 시간이 없어. 제가 여러분들 싱글 있을 때 K토토가 이거 할 때 돈 드세요. 저는 이 말씀밖에 못 드리겠어. 그냥 제가 카페 쭉 둘러봤는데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보험을 안 쳐야 돈 벌 수 있다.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그냥 알아서 하시고 <laughs> 저 강요하지 않겠다. 대신에 나중에 정말 제 방법이 옳다라는 걸 느끼시고 나중에 후회하셔도 저는 여러분들께, 물론 저도 이렇게 두 폴 가면 이렇게 한 폴 축 잡고 한 폴은 이 정도 느낌으로 가요. 저도 이렇게 가거든. 그러니까 하나는 보험을 치지 않아. 그 경우에서 많아봤자 두 폴이면 두 개예요. 이렇게 가긴 가지만 글쎄, 여러분들 선택에 달린 거니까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자, 이거 하나하나 빠르게 보겠습니다. 지난주 라리가 <clears throat> 반성을 안 했거든. 반성만 제가 빠르게 해드리고, 이거 시간이 없어. 제가 진짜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보겠습니다. 이거 카디스가 그때 이거 세모 배당이었거든. 라리가를 살펴보니까 좀 희망적이었더라. 카디스가 요게 보험 해무로 꽂혔죠. 이거 무해무 느낌으로 꽂혔고, 이게 라리가 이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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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X가 하나밖에 없었어. 막경기. 라리가가. 이것들이 왜 그러는 거야, 니네. <laughs> 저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라리가 이렇게 나왔어. 지금 라리가 흐름이 이렇더라. 그리고 라리가 평일 쉬고, 주말 쉬고, 지금 애들이 동면에서 깨어나는 그런 느낌이죠. 지금 라리가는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 지금 이거 거의 이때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막경기만 하나, 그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비아 꼬마 이거 햄무보험 나왔지? 그 양쪽 월요일하고, 금요일하고 월요일은 보험, 그리고 가운데는 제가 거의 완벽하게 해드린 것 같은데 긴장하세요. 얘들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번 주에 잘 나오리란 보장은 없어. <laughs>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 그냥 좀 이제 저는요. 제가 지난주 월요일까지 제가 그거 그냥 저는 연승, 10연승 이런 거 전 중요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clears throat> 한번 배팅해서 크게 먹고 이때 멘딩하고 이때 멘딩하고 두 번 먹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 연승이 끊겨도 상관없어. 그냥 보험으로 손실보험으로 80%만 들어와도 돼. 저는 이 정도면 전 멘탈이 안 나가거든. 그래서 전 이렇게 해서 5번 해가지고 이렇게 이 3번 중에서 제가 지난주처럼 크게 한 번 먹으면은 저는 크게 미련이 없는 사람이 저는 프로토로 그냥 이렇게 배팅을 해도 돈이 되더라. 저는 이런 <laughs> 말씀 좀 드리고, 저는 올해 올 시즌 정산을 이제 다 끝냈어요. 그리고 저는 오늘 4월 12일부터 저는 이제 짤짤이로 가겠다. 이제 끝날 때까지 저는 이렇게 매년 배팅을 해요. 크게 욕심 부리지 않아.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내가 싱글로 짤짤이 쳤을 때 돈이 얼마 될까? 요걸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한 달에 욕심 크게 안 부리고 그냥 돈 1,000만 원만 먹으면 다행이겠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저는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 벌써 중순이죠. 근데 하지만 주말이 3번이 남았어. 지금 이제 한 번 했을 뿐인데 요렇게 지금 평일하고 이렇게 얽혀져 있어가지고 지난달 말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걸 했고 지금 이제 주말만 3번이 남았단 말이에요. 이런 스케줄을 좀 파악을 하시고 이거 보겠습니다. 이거 그래, 순서대로 오늘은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그냥 크게 미련이 없는 경기들이라서. 이게 너덜에서 말이죠. 이게 홈에서 이렇게 사고가 나. 이거 엑셀 이거 사고의 폼이에요. 이거 무슨 폼이냐면 이거는 무역배 폼이야.
이거 무역배 폼입니다. 이거 확실해요. 이거 사고 폼이고, 이거 홈, 이게 <clears throat> 전체로 봤을 때는 14대 13 딱 나누어 떨어지네. 이렇게 너덜에서 이렇게 나온다. 근데 골 때리는 거 이번 시즌에 핸승이 한번 나왔다. 이게 핸승이 한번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나오는 거야. 요 배당이 너덜에서. 그러고 지금 외국계 업체가 이거 엑셀이 오면 볼렌이 얼마야? 4.8 정도로 보고 있어요. 이거 거의 반반이라고? 이건 정배를 함부로 찍으면 안 돼. <laughs> 16 배당이 무조건 들어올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이거 배열 통계가 없어요. 첫 경기부터 골 때리지. 첫 경기부터 골 때리는데, 저는 제가 믿는 건 이거 하나야. 내가 지금까지 경험적으로 봐왔던 요 6개의 폼. 이거 해배로 봤을 때 이거는 무역배 사고의 폼이더라. 그리고 지금 국내 배당이 국배가 해배 평균값을 뚫었어. 이것도. <laughs> 이것만 봐도 이거는 함부로 건들면 안 돼. 이거는 진짜 막 이렇게 나와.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보험을 쳐도 막 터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운빨 노려야지. 오늘 좀 간 보세요. 간 보는 날이고, 요 메이저도 심플하게 있어. 이거 이렇게 지금 6대 4는 맞아. 엑셀 홈이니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회사 득표가 이게 재밌지. 이게 지금 이렇게 했거든. 이거 반반이고, 이거 완전 짤짤이 짤짤이. 그리고 볼렌에 1.1을 배팅을 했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했더라. 유럽은 지금 엑셀이 780, 그리고 볼렌이 690. 이것도 골 때리죠. 이거 알 수가 없어. 이거 <laughs> 뭐 크게 무슨 뭘 내가 뭘 믿고 배팅할 게 이런 게 없다. 이건 찍기다. 이건 찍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엑셀이 홈에서 이렇게 왔어. 둘, 하나, 하나, 둘. 핸승에면 무역배 순으로 2010년부터. 이거 뭘 찍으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두 개 보는 게 맞아. 이거는. 그래, 골이, 선취골을 누가 넣느냐. 그래서 만약에 볼렌이 넣으면 이렇게 나올 것이고, 엑셀이 넣으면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전 제가 봤을 때. 그럼 이건 찍게요. 이건 찍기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볼렌이 심지어 이번 시즌에 지네 집에서 이겨먹었어. 엑셀을. 그 작년에는 서로 집에서 이기고, 이렇게. 그리고 재작년에는 묵해고 지네 집에서 져버리고, 볼렌 이런 애들이었는데 지금 최근 두 번을 이겼단 말이지. 그리고 오늘 뭐 할 것이냐. 근데 얘네 지금 이거 똥 빅매치라고, 이거 똥들의 또 엄청난 빅이다. 이거 빅이에요. 엑셀이 17등에 플레이오프에 걸쳐 있고, 16등, 16등. 그리고 볼렌담이 17등이다. 이렇게 이런 애들이고, 지금 15등이 좀 그냥 거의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거는 둘이 치열할 수도 있어. 얘네 승강에 걸쳐 있고, 얘네 강등권에 걸쳐 있고, 여러분 너무 배가 고파요. 밥을 못 먹었어? 이거 22점, 19점 이렇게 지금 승점 3점 차인데 이거 빅매치지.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야, 이거 승점 나눠 먹기도 안 되고, 얘네 지금 이거 끝나고 아약스 원정 가야 돼. 이거 얘들은 이거 끝나고 스파 원정 가야 돼. 그래서 지금 살벌하다고. 지금 이거 까딱 잘못하면 무조건 강등이기 때문에 이거는 골 때린다. 승강이라도 딱 16등이라도 걸쳐놓고 여기서 2부 애들하고 승부 봐가지고 1부에 나 잔류를 해야 되는 그런 애들이에요. 근데 엑셀이 지금 최근에, 야, 이거 1무 미쳤냐 얘네? 1무 9패예요. 엑셀이 완전 쓰레기야. 얘들은 그래도 2승이라도 했어. 그리고 7무, 야, 이거 4무 2승 4, 야, 이렇게? 야, 이거 1, 2승 2승 3무 4패 이렇게. 최근에 지금 볼렌이, 볼렌은 좀 비기라도 했지 이것들은 쟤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냥 쓰레기다. <laughs> 그냥 쓰레기라고 볼 수 있고, 얘들도 홈에서 2승 7무 5패요. 이거 그냥 축구 놨어. 얘네 리그 초에는 좀 하는 척 하다가 이것들도 원정에서 1승 5무 8패 비슷한 애들이 붙는 쓰레기 더비라고 볼 수 있어. 이건 전 찍어야 되는데 배당이 사고의 폼이므로 지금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이렇게 짤짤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역배 한번 볼게요. 이거 역배. 그리고 보험 <laughs> 무조건 이거는 그냥 이거 두 개만 해서 요 안에만 들어오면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지. 이거는 저 그렇게 보는 거고. 자, 다음 분데스야. 자, 이거는 사고의 폼은 아니지만 승무패가 다 있어서 어디로 튈지 모른다 그런 폼이에요. 이거는 <laughs> 이거 그런 폼이야. 이거 골 때립니다. 이거 자, 이거 분데스에서 9대 21 배당이야. 이거는 또 프렌이 나와야 돼. 이건 배당이 줄을 서 있는 거 맞아요. 이거 이 정도면은 프렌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네가 315를 또 삘롱 이렇게 놔뒀어. 야, 나 315다. <laughs> 함부로 정배 찍었다가 니네 골로 가니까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럽이 아욱이 8.5면 저는 아욱이건 우니온이건 비슷한 놈들이라고 봐. 저는 얘네가 좀 등수가 이번 시즌에 높을 뿐이고 전 비슷하다고 봐요. 그 배열 통계가 이렇게 나왔어. 이게 좀 골 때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거 역배 봐야 되냐? 잘 모르겠는데 이거 지금 배당은 분명히 프렌으로 줄이 서 있는데 좀 정배의 조짐이 있는 배열 통계더라. 그리고 이게 분데스가 하나도 없어. 이거 상위 리그 거 다 갖고 온 거예요. 이거 하위 리그로. 지금 분데스가 지난주에 또 개판을 쳤는데 오늘 배당대로 나올 것이냐. 자, 이거 메이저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무에 35, 역배 3, 이거 지금 65%가 우니온에 있어. 저 왜 그런지 몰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우리 회사가 이거 아욱이 0.5인데 우니가 0.8이다. 이건 비슷하게 베팅을 해놨어. 이건 뭘까? 이거 봤더니 0.32무, 이거 0.5가 역배고, 이거는 보이지 않아요 지금? 유럽이 이거 1000, 그리고 우니온이 2200. 이게 지금 돈이 우니온이 무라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얘네 이거 지금 봤을 때 30도 반반, 21도 반반이기 때문에 무역배 땅이 사치다. 이거 근데 아욱이 지금 우니온 상대 이렇게 왔거든? 홈에서 이겨왔거든? 헨승 헨무. 근데 오늘 무냐? <laughs> 저 이렇게 보는 거 그냥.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번 시즌에 우니온은 지네 집에서 아욱 상대로 3년 동안 물을 캔 엄청난 무쟁이라고 볼 수 있지. 이거는 이러므로 이거 얘 상대 전적 10년치 이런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국내 배당 봤을 때 프렘 봤을 때 이렇게 나왔고 정매 봤을 때 이렇게 나왔어. 또 못 알아보게 써놨어. K토토는 이것들 하는 거야. 저는 크게. 근데 이것들이 의미가 없어. 지금 이 경기는 이건 동기부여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 없어요. 이게 분데스는 5등부터 6등까지 딱 두 개 팀만 유로파거든. 근데 얘들이 7등인데 얘네가 36점인데 프랑크가 6등에 42점이에요. 프랑크가 유로파 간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clears throat> 29라운드니까 이제 5개 라운드가 남았어. 얘네가 5개 라운드 남은 걸 전승을 해야 유로파 나갈까 말까 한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좀 의미가 없다고 봐요. 아욱이. 우니온도 되게 못했었는데 지금 29점으로 13등에 위치해 있어. 중하위권에. 근데 지금 분데스, 지금 승강 플레이오프 걸쳐있는 애들이 이거 마인츠란 말이야. 16등. 얘네가 23점이야. 승점차가 6점이 나기 때문에 얘들도 안정권이라 볼 수 있어. 이런 경기가 가장 위험하지. 그러니까 유럽 애들이 승무패가 다 있는 배당을 놔둔 겁니다. 배당은 과학이더라. 진짜. 지금 상황이랑 배당이 맞아 떨어지죠? 제가 말하면서도 놀랬어. 이거. 저는 요 배당은 4년 동안 헨승을 딱 두 번 봤어요. 이거 380을. 그러므로 저는 프렘 볼게요. 프렘. 그냥 프렘 보겠다. 저는 이거. 저는 이거. 이거. 저는 이거 뭐 한번 볼게요. 저는 그냥 이건 로또고, 이거는 반드시 가져가시고, 저 이것도 프렘 볼게요. 이거 프렘. 다음이 뭐야? 이거 세리에네? <laughs> 이거. 자, 이거는 완벽하다. 이거는 뭐하고 똑같냐면 리즈 경기하고 똑같은 거. 리즈. 이거는 리즈 경기하고 거의 해배가 거의 복사 붙여넣기 폼이다. 제 리즈 경기 좀 기억이 안 나는데 형태. 제가 숫자까지 말씀 안 드릴게. 배당의 형태가 이거는 리즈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라치오를 갈 이유가 없으며 지난번에 1, 2가 정배가 나왔고 그 다음에 6대 리그에 꽂힌 게 이거예요. 그럼 니네가 이거 놔뒀지. 그럼 저는 이거 프렌이라고 봐요. 이거 프렌이나 잘 나와봤자 햇무냐? 그냥 그러고 접근하겠습니다. 이거 할 이유가 없다. 돈 버신 분들만 가셔라. 자, 이거 물론 배당 세리에서 15대 6, 그리고 다 합쳐도 16대 7 비슷합니다. 이거 정배예요. 이거 정배 저 모르는 거 아니고, 이거 외국계 업체도 라치오가 6이면 살레가 3이에요. 이거 3.2 정도 돼. 이거 정배가 맞아. 이거 정배가 맞고, 이거 배열 통계가 재밌지? 이게 자, 이거 똑같은 숫자 똑같은 게 이렇게 나왔다. 6대 리그 통틀어서. 그 세리에는 무두개 역배 하나가 나왔더라. 이렇게. 이거 세리에입니다. 세리에. 최근 4년 동안 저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메이저도 뭐 라치오가 압도적인 게 아니야. 60%밖에 없어. 이렇게. 살레가 지금 완전 꼴찌인데, 이거는 완전 꼴찌인데, 우리 회사 득표가, 자 보세요. 이거 3.4, 살레가 2.4. 얘네 여기다 짤짤이를 제대로 쳐놨네. 이거 지금 고액으로. <laughs> 이 고액 짤짤이다. 이거 2.4 곱하기 3, 이거 해보세요. 이거 프렌이 맞고, 유럽도 지금 라치오가 6,800인데 살레가 7,200이야. 이 강등 버프를 보는 돈이라고 볼 수 있지, 베팅회사가. 그래서 얘네가 꼴찌인데 얘네는 솔직히 별로 희망이 없다라고 봐요, 저는. 그런데 이건 세리에도 5등부터 7등까지가 유로파, 이거 라리가하고 똑같은데 EPL하고 똑같은데 얘네가 지금 8등이란 말이야. 근데 나폴리가 7등인데 48, 얘네가 46이야. 그럼 이건 정상적으로 생각했을 때 라치오 쌀인가? 쌀이 담배 피는 애. 걔가 이걸 이겨서 유로파 달러라고 발악을 하는 게 맞는데, 지금 살레는 꼴찌란 말이야. 얘네 15점. 승점 15점의 꼴찌다. 꼴찌. 근데 베로나가 17등인데 얘네가 20등이죠. 20등인데 지금 얘네가 15점인데 베로나가 27점이란 말이야. 이거는 승점 12점이면 이거 3점씩 4번을 연속으로 따야 되는 건데, 베로나가 바보도 아니고 무라도 할 수 있거든. 이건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강등이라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오늘 얘들 감독이 유로파를 나가려고 발악을 할 거냐, 아니면 기왕 강등되는 와중에 라치오 니네 한번 뒤져봐라 이러고 고춧가루를 뿌릴 거냐. 저 이런 매치라고 봐요. 저는 이건 재미로 하셔야지. 이거 1, 2 봤을 때 요 배당 위에서 무 두 번에 역배 4번이 나왔더라. 이거 3, 4, 5는 정보가 없어요. <laughs> 지금 저는 이러므로 이거 재미로 보겠습니다. 저는 이것도 사고의 폼이 확실하거든, 리즈. 저는 이거 두 개 볼게요. 저는 이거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프렘 볼게요. 오늘 결과가 좀 충격인데 세 경기 앞에 세 경기 재밌지. 저는 이렇게 볼게요. 오늘 다 싱글 됩니다. 판단은 알아서 잘 하시고, 베티스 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홈원정 다 뭐 다 해도 1대1이야. 이거 알 수 없어. 이거 세모 배당입니다. 오히려 프렌이라고 볼 수 있고, 외국계 업체도 베티스가 이거 9인데 셀타가 10이야. 이거 골 때리죠. 이거 심지어 무역배가 반반이야. 이거 살짝 무가 좀 더 높아요. 6대 4 정도. 이 느낌?
이거는 프렌 맞거든? 이거는 좀 프렌의 느낌인데 배열 통계가 이렇게 나왔지. 이거 엄청 많이 나왔죠, 이거? 제가 나눴는데 이렇게 나온 거야. 5가 소수거든? 그래서 5는 안 나와지죠? 이렇게 됐고, 라리가에서는 또 역배가 없어. 이거 이렇게 나왔고, 얘들은 다 뭐냐면 분데스하고 너덜이다. 이거 지금 라리가랑 분데스는 좀 상극이라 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역배가 나오면 좀 사고인데, 이거는. 그러므로 이거는 배당이 이렇게 애매함으로 이거는 이렇게 묶는 게 맞아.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뭐 역배 나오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메이저 <clears throat> 지금 베티스 14, 이거 얼마 있어? 38 이렇게. 그리고 무에 이거 <laughs> 이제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역배? 이거 무두 한 30, 한 이 정도? 이렇게. 지금 햄무에 좀 더 많단 말이야. 지금 무역 이거 무에무에 70%가 몰려있어. 이거 여기에 16% 이렇게. 헨승보다 역배가 많더라. 이거 이렇게 있고, 우리 회사는 베티스 쪽에 베팅을 많이 했어요. 이거 1.3 중에 1이 무고 0.3이 역배이더라. 이거 유럽 득표가, 이건 근데 나는 역배 나올 수 있다 보는데, 유럽 득표가 6600대 이거 셀타가 3900이야. 이게 지금 여기서는 좀 긴가민가한 좀 프렌의, 약간 프렌의 느낌인데 아래로 내려갈수록 좀 정배의 느낌이 지금 흐르고 있어. 저는 좀 그렇게 봐요. 근데 이게 좀 심각해. 지금 2010년부터 이게 상대 전적으로 본다면 베티스가 이건 핸승을 찍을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런 경기. 이거 객관적 팩트예요. 얘네 집에서 셀타를 한 번도 핸승으로 이겨먹은 적이 없어. 베티스가 지금 이렇고, 이건 지금 그렇다면은 이거는 이렇게 묶는 것보다 <laughs> 이건 진짜 찍기로 가야지. 이거 이렇게 묶거나 이렇게 묶어서 가는 게 맞지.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좀 핸승 쫄리시는 분들은 승무 묶는 게 맞고, 저는 이렇게 봄으로 얘네가 셀타가 심지어 이겨 먹었단 말이야, 베티스를. 그리고 작년에 심지어 스윕을 했어요. 셀타가 베티스를 다 이겨 먹었어. 베티스가 좀 셀타한테 좀 발리는 느낌이 있는데 지금 최근 5번 동안 이긴 적이 한 번도 없다. 무밖에 없다. 그러니까 오늘 이거 이긴다면 베티스가 좀 일을 내는 거야. 이거 그리고 이 배당이 이번 시즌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거 <laughs> 자, 여기까지 판단을 하시고, 저는 168을 좀 좋아하진 않아요. 이게 168이 그래, 내 느낌이 맞지, 이렇게 나오거든. 지금 요 해배에서도 이건 이렇게 묶는 게 좀 합리적이라고 봐. 근데 이게 194는 또 역배가 튀어나왔던 걸 놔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찍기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 동기부여? 이거 유로파하고 강등 이런 애들이 붙는 거야. 지금 유로파 강등이 붙는데 지금 이것도, 야, 이거는 셀타가 좀 여유가 있네. 다행이다. 이거 28점 17등 강등권 바로 위에 있는 애들.
무만 해도 되고, 카디스가 25점에 그치, 18등이다. 이거는 승점 3점 차가 남으로 이것들은 무하려고 하는 게 맞는 거야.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제 소신대로 보겠습니다. 그냥 이거 찍게요. 찍기. 이렇게 오늘 다 찍기지 뭐. 저는 이거, 야, 이거 근데 그래. 저는 이거 햄무 볼게요. 햄무. 이렇게 볼게요. 저는 여러분들 방심하시지 말라고 이렇게 써드리지. 자, 이렇게 해서 볼게요. 저는 지금 이 시기엔 이렇게 배팅하시지 않으면 여러분들 인생이 끝장날 수 있는 그런 시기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거는 제 친구가 하지 말랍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만 말씀드릴게. 자, 이거 원정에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근데 결과를 내볼 뿐이야. 방송이니까. 그리고 그냥 찍어보는 거죠. 이것도 이게 홈원정 다 합치면 좀 정배 느낌이 있어. 라리가, 아니, 그 리그 원에서 이런 배당인데, 지금 지난번에 막경기가 리옹이 해먹고 지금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긴장을 하는 거죠, 저는. 지금 랑스가 5.1이면 이거 메스가 3.7이야. 이거는 또 이 느낌이면 정배가 맞는데, 이거 요거 하나가 좀 걸린다. 이건 세모라고 볼 수 있어요. 세 개가 일치를 하지 않아. 저는 그렇게 보고 <clears throat> 이거 배열 통계도 이렇게 나왔거든. 지금 이거 올 리그 원이에요. 올 리그 원. 이거 10년치 제가 똑같은 배열을 뽑아본 건데 이렇게 나오더라. 그럼 이거는 뭘 묶어도 이상하진 않겠다. 이거 역배도 있겠고, 이거 메이저가 어떻게 했냐면 랑스 헨승의 25%, 그리고 햄무의 35%, 그리고 무의 30%, 역배 10%밖에 없는데 니네 이걸 왜 놔둔 건데? 근데 얘네가 이거를 놔뒀거든. 그래서 제가 410을 또 4년 동안 조사를 해봤지. 요 해배 위에서. 이 410 이거 시간 순서대로예요. 역배가 두 번이 떴어. 역배, 역배 떴어. 그리고 이게 지금 4년 전부터 지금까지 흐르는 그 시간 동안. 그리고 무무가 떴어. 그리고 지금 이번에 처음 나왔는데, 오늘 뭐 나올 건데? 이렇게 좀 물어보는 것도 맞아요. 410이 떴을 땐 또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이거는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이게 객관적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제가 410을 왜 이렇게 좀 의미 있게 보냐면, 이거 410을 창시하신 분이 제가 아는 케이트 도즈였거든. <laughs> 그래서 자, 이거 우리 회사는 득표 안 했는데, 메스 안 했는데, 이거 강심장 짤짤이 정배, 이거 단통 정배에다가 이렇게 쳐놨어. 하지 말라고 해놓고 짤짤이 쳐놨네, 이 미친놈들이. 근데 이거는 166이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모르겠다. 이거는 그 유럽이 랑스 1800대 지금 메스가 1120, 딱 이 정도. 이게 원래 1000이었거든. 근데 조금 올라갔어. 이게 그 랑스는 한 50 올라갔어요. 이렇게 메스가 좀 더 올라갔는데, 어렵다. 지금 프리그는 조금 독특합니다. 지금 1등부터 18등까지 요거 한 팀만 지금 강등으로 나와요. 제가 알기론 이렇거든. 제가 잘못할 수도 있는데 맞을 거야. 지금 승강이 좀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이번 시즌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게 18등이 클레르몽이 지난번에 한번 일을 내줬지. 파리 상대로. 물을 해서, 그렇게 해서 21점이야. 근데 메스는 23점입니다. 이렇게. 지금 승점차가 2점이 난다고. 근데 안심할 순 없지. 지금 메스가 일정이 좀 더 안 좋으니까, 저는 메스가 일정이 안 좋은 걸로 봤거든요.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왔어. 이렇게 나왔으므로 클몽이 일정이 더 유리합니다. 저는 메스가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저 되게 지저분하게 배팅하는 애들인데 얘네 상대 전적이 굉장히 골 때리지. 이거 2010년부터 메스 홈에서 랑스가 이렇게 해온 것도 사실이에요. 이것들이 이걸 봤나? 410을 놔뒀어. 근데 유럽은 분명히 좀 정배 흐름이 맞거든, 이거. 그러므로 일단 첫 번째는 이건 제 친구가 팁을 줬다. 아예 건들지 말아라고 저한테 말을 해주셨고, 메스가 랑스 원정 가서 이겨먹었단 말이야. 이 미친놈들이. 이렇게. <laughs> 그리고 강등됐다가 올라왔는데 작년에 없었죠? 근데 랑스가 원래 홈에서 이렇게 이겼던 애들인데, 이기거나 비겼던 애들인데 비겼네 이거. 그리고 메스가 이때도 터트렸어. 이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기고 지고, 랑스 입장에서 이기고 비기고 졌어? 오늘 무라도 하는 게 맞는데 저는. 그리고 실력적으로 야, 이거는 저는요, 저는 그냥 이거 저는 이거 이렇게 볼게요. 저는 이거는 13배당 단통으로 찍는 것보다 이렇게 찍는 게 낫더라. 저는 이렇게 보고, 저는 이거 로또로 햄무 보겠습니다. 저는 저 이렇게 볼게요. 저는 이거 정배 무 볼게요. 이거는 저는 오늘 두 개는 이렇게 보고 두 개는 세 개는 프렌으로 봤어. 이거 오늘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 오늘 무리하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30분 조금 안 되게 찍었는데 오늘 제가 시간이 없으므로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따가 새벽에 아주 진하게 분석해서 내일 찾아뵙겠고, 이 배당도 원정에서요 지금 이렇게 나왔어. 이번 시즌에 이게 역배가 나올 때가 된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이게 지금 요 배당 이건 제가 진짜 좀 어려워서 일단은 제 친구가 그렇게 말하는 거는 긴장을 하라는 거야. 이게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것도 위기감이 들었나 봐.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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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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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지금 이게 리그1 원정에서 요 배당이 제 평균값에 잡히는 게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해배가. 근데 지금 이번 시즌에 이렇게 나왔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거 지금 그럼 역배가 나올 때가 된 것도 사실이야. 지금 이거 정배무가 많이 나왔어. 이런 거 좀 이거 염두를 하시고, 근데 그래서 410을 놔뒀지. 저는 410 저는 무로 좀 봤어요. 이거 터지더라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랑스가 저는 유로파 동기부여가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얘네가 이번 시즌에 챔스를 나갔는데 얘네가 지금 6등이란 말이에요. 6등. 이거. 그럼 유로파를 지키려면은 뭐라도 하는 게 맞다고 봐. 43점인데 랭스가 40점으로 따라오고 있는 상황에 지금 승점차가 3점밖에 안 나는데 얘네 7등, 얘네 6등인데 지금 유로파라도 지키려면은 이거 뭐라도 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저는 그렇게 봐서 그냥 이렇게 봤어요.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저는 프렌에 166이 있었으면은 확실하게 좀 봤을 텐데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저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오늘 이번 주부터 좀 여유를 가지고 주말을 보겠다. 그리고 우리 여름방학 때 할 K, 몽키스 이거 두 개 제가 준비를 하면서 실전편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유튜브 상에 이거 제가 시간 지나면은 편집자한테 12시 넘으면은 좀 오픈을 하라고 얘기를 할 건데, 유튜브 상에 영상 보시고 지금 카페 멤버십 신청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제 카페 가입하신 분들 한 150분 정도 제가 다 미승인 처리했어요. 근데 제가 멤버십 버튼을 분명히 만들 건데 이거 지금 운영진들이 굉장히 진지하게 협의 중이에요. 저는 이거 전체, 아까 유튜브를 제가 멤버십을 한 달에 몇만 원, 몇만 원 이렇게 해서 해도 어차피 또 들어와가지고 미친놈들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막 신경 쓰기 싫어가지고 지금 제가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우리 편집자는 형님 그래도 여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 나는 이깟 걸로 돈 이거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냐 이렇게 얘기하고, 전 신중하게 지금 좀 접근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저는 분명히 한 달 내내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못 들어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제 유튜브 멤버십 만들 때까지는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어투가 무미건조한데 오늘 제가 좀 침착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제 내일은 좀 더 밝은 목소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